자, 5초 드립니다. 자, 5, 자, 4, 3, 2, 1. 야. 자, 그러니까 여기서 항상 제가 이제 넓은 데를 둔다. 항상 넓은 데만 둔다고 이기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네. 부분에서 수를 정확하게 해야 돼요. 자, 그럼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자, 힌트는 바로 저 100입니다. 자, 저 100인데 이번에 한번 저 힌트를 드렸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이게 수를 읽어볼 수도 있어요. 자, 항상 근데 첫 수는, 바둑에서 첫 수는 절반 이상이 항상 뭐라고요? 어느 자리 급소를 찾으라고요? 자, 거기 느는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를 두면은 8단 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자, 흑의 다음의 수는, 네. 자, 여기서 쉽진 않지만, 자, 호구 자리를 급소를 때려버리세요. 호구 자리 급소. 자, 여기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어떻게 되죠? 네. 이으면 어떻게 돼요? 네. 이으면 늘어서 죽죠? 잡히죠? 자, 이쪽으로 두면은, 네, 요 돌이 잡히고, 자, 백은 그나마 최선이 여기인데, 자, 젖히게 되면 흑의 다음 수는 바둑이 항상 참 웃겨요. 자, 여러분들 이럴 때 또 많이 틀립니다. <laughs> 네. 자, 여기서, 자, 네. 거기서 욕심 부리면 안 돼. 그렇죠? 욕심 부리지 않고 그것만 딱 잡고 끝내야 되는데, 자, 더 잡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호구 쳐서, 예, 살아버리죠. 자, 제가 항상 많이 말씀드린 것 중 하나가, 옛날 서봉수 사원님, 조훈현 사원님 했던 이런 역대 최고수들의 제가 생활 하시는 걸 보면은 항상 공통점이 뭐냐면은 기력과 상관없이 항상 바둑을 주의 깊게 보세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 하수들 바둑을 왜 봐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야. 항상 끝없이 봐. 거기서도 이제 배울 게 있다 이거죠. 근데 제가 옛날 때는 배울 게 뭐가 있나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은 이런 호구자리 급소 이런 거 찾는 것 등등은 고수들 바둑에서는 이렇게 잘 안 나오거든요. 네. 자, 여러분들 고수들 바둑에서는 한 요런 수가 잘 안 나와요. 자, 그럼 백이 여기서 여러분들 백은 살려고 할 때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자, 백은 살릴 때 정수가 뭐예요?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 1선과 2선은 네, 항상 자충이 많아서 조심해야 된다. 그 얘기를 많이 하죠. 네. 이거는 자, 2였더니 호구자리가 어디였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예, 여기 뒀더니 나중에 여기 얻어맞아서 잡혔죠. 호구자리. 따라서 여기 두셔야지만 됩니다. 단수치고 있고 젖히더라도 끊고 늘게 되면은 네, 백이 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하나. 이렇게 살았는데 흑이 손을 빼버렸어. 자, 그렇다면 귀의 사활은 어떻게 되죠? 자, 귀의 사활 한번 우리 수읽기 또 해봅시다. 자, 어떻게 됩니까? 네. 흑이 죽어요? 뭐 패가 돼요? 뭐가 돼요? 자, 지금 제가 항상 우리가 7급분의 바둑인데 항상 첫 번째가 3-3 지역이 중요하고 두 번째가 바로 둘둘 자리가 중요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저기 이제 딱 일단 때리고 둘둘 자리가 둔 다음에는 2의 1의 자리, 네, 요렇게 내려오면은 요게 잡힙니다. 자, 흑이 반대쪽 2의 자리를 붙였는데, 자, 이런 거 항상 수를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제가 왜 끝까지 맨날 가끔 어떤 분이 물어보셔. 나 아는데 왜 끝까지 하냐고. 네. 제가 근데 저도 이제 가르치는 경력에 10 몇 년 해봤는데, 저도 다 알고 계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는 척을 하시더라고. 아는 척만. 네, 실제로 이거를 아는 거를 정확하게 끝까지 구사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10명 중에 1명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잘 하시는 거는 궁도를 좁히러 가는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따라가서 걸립니다. 자, 요거 오늘, 자, 요 모양에서 백이 여기 지키는 수를 이제 둬야 되는데, 자, 나중에요. 자, 백이 이제 손을 빼면, 자, 요걸 찝게 됩니다. 자, 그럼 백이 웅크리게 되는데, 자, 요것도 한번 잡아볼까요? 자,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태양무지개님이 일단 급이 일단은 제일 낮으시네. 자, 우리 급 파트를 <laughs> 원래 1단 이상이신데 내려가셨네요. <laughs> 어쨌든 얼떨결에, 자, 급을 대표해서 한번 잡아보세요. 자, 100을 잡을 수가 있는데 첫 수가 뭐 거의 대부분이죠.
자, 어디가 답일까요? 잡으러 갈 때. 자, 한번 해보세요. 네. 사와야 되면은 쉽지가 않죠. 하여튼 우리가 배울 때는 뭐 이게 비슷비슷한데, 네, 항상 이게 뭔가 그 마무리가 꼭 항상 만만치가 않아요. 자, 여기서 같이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두시는 방법은, 네, 잡으러 가는 거니까 궁도를 좁혀야 되죠? 네, 궁도를 좁히고, 예, 두면 치중으로 잡힙니다. 대부분 이거 여기를 이제 두시거든요. 거기 두면 살아요. 네, 그쪽으로 두면 늘어서, 네, 이게 살아버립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됐는데, 여기까지 이제 보면요, 일단 초반은 큰 문제는 없어요. 예, 큰 문제는 없는데, 원래 7단 7급 바둑은 자충수가 많습니다. 자충수가. 그래서 초반에는 잘 두다가 이제 꼭 끝에가, 자, 저 정도면 되겠네요. 저쪽에 꼭 끝에가 문제가 돼. 네. 단수를 쳤어요. 네. 그냥 이어서 두면 되죠. 또 실전에서는 이렇게 둬서 이제 때리니까, 자, 이 점점 뻥뻥 뚫려서 망해버렸죠. 네. 항상 이제 설명드리면 다 그럴듯해요. 그냥 차라리 꽉 있던가, 지킬 때 항상 무슨 자리, 네, 호구 자리. 네. 호구 자리를 두시면은 탈 날 게 없죠. 네, 때려도 막으면 되니까. 그래서 7급뿐이 아니라 일단은 한 3단 언저리 때까지는 일단 그 호구 자리가 <laughs> 그렇게 중요해요. 호구 자리가. 네, 호구 자리가 너무 중요해서 그것만 콕콕콕 잘 짚으셔도, 네, 바둑이 그냥 굉장히 유리합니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잘 짚으면은 상대가 이제 빨리 무너지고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실수하게 되면은 거꾸로 잘 두다가도 내가 무너지고 그래요. 네. 근데 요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신감을 갖고, 네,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이제 됐고, 오늘 이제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그 범준이 학생하고 우리 2006 학생 바둑을, 네, 먼저 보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2006 학생이 형이니까 형 바둑을 먼저 볼까? 그 8단에서 8단 올라온 건 참 대단한 건데 8단을 유지하기는 또 만만치가 않아요. 8단을 유지하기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8단에서도 100으로 이기기가 쉽지가 않은데 우리 그 2006 학생은 그 연구생이 뭔지 알지? 연구생? 연구생. 우리나라에서 그 이제 연구생이 한 100, 한 60명? 그 정도 돼요. 초, 중, 고 애들 중에서 어쨌든 바둑을 제일 잘 두고 또 이제 프로가 되겠다는 친구들이 모여서 시합을 하는 이제 프로 되게 전 단계가 연구생이에요. 요즘은 이제 지역 연구생이라고 해서 이제 지역에서도 많이 합니다. 옛날보다는 조금 이제 뭐 조금 덜 하긴 한데, 근데 사모님이 이제 그 얘기 왜 하냐면은 연구생에서 이제 8단이면은 연구생 될 수 있어요. 네. 물론 무조건 되는 건 아닌데 연구생에 충분히 될 수 있는 실력을 갖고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연구생이 되려면 100번으로 잘 둬야 돼. 100번으로 이기기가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 8단에서 100을 잡고 반타작 정도는 해줘야지만 연구생까지 될 수 있는데, 지금 우리 2006 학생이 사부님하고 처음 한 게 몇 단 때였어? 여러분들 우리 맨날 맨날 보는 게 우리 범준이도 맨날 보고 우리 2006 학생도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거의 매일 오죠? 네. 2006 학생이 4단 때 저를 처음 봤어요. 4단 때 돼서 바로 올라갔냐? 열심히 공부해서 열심히 밑으로 내려갔죠. 제가 기억하는 2단, 3단도 내려갔는데 거기서부터 지금 이제 8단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고 사모님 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잘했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잘한 거는 물론 격려를 해줘야 되지만 그 8단에서 일단 반타작을 해야 되거든? 그러면 이제 영생급이 돼서 이제 더 한 단계 올라갔을 수가 있어. 근데 그게 만만치가 않은 겁니다. 그게. 일단 포석은 당연히 알아야 되고 기본적으로 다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아까 싸움을 했을 때 부분에서 내가 돌 하나씩 버리고 더 넓은 이득을 가져가고, 그러니까 요 개념이 잡히지 않고서는 절대 8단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 앞으로 과제가 지금 2006 학생도 8단까지 잘 올라왔고 범준이 어린이도 잘 왔는데, 여기서 7단 8단 왔다 갔다 하는 게 딱 그 이유야. 그 판을 넓게 보는 게 잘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그거 위주로 또 설명을 해줄 겁니다.
자, 일단 뭐 처음 이 귀에서 벌어지는 형태는 제가 7단, 6단, 7단 언저리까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은, 네, 귀에서 선수를 잡아야 된다. 네, 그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드리죠. 근데 8단이 되면은 그 정도는 또 다 기본으로 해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각 기력별로 다 단별로 자기가 이제 그 레벨업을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자, 이제 8단이 되면 어려운 게 막 싸움을 하면서도 아까 말한 그거예요. 싸우면서 내 돌을 하나 버려줘야 돼. 버리거나 내가 좀 손해를 보거나 그거를 견뎌내야 되거든. 8단 때는 자기 돌을 버릴 줄 알아야 되는, 네, 그런 또 아주 어려운 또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백이 흑이 여기 2선 젖히자 백이 손을 뺐죠. 자, 보시면 흑이 상대도 요 정석 한 다음에 백이 벌리자 손을 뺐죠. 그러니까 서로 두 개 두 개씩 나눠 갔습니다. 이게 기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이 원리를 알면은 네 개를 다 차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원래는 두 개 두 개 자기 귀에서 서로 두 개씩 가져가는 게 원래는 서로, 예, 맞습니다. 자, 협공은 잘했고, 자, 3-3 잘, 뭐 서로 간에 여기까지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백이 좋은 포석이에요. 자, 여기서는 이쪽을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자, 돌을 버리는 거야. 무슨 돌을 버려? 이선의 돌을 버리는 거야. 상대가 잡았지? 그러면 버리고, 자, 여기서 보면은 지금은 그냥 지켜도 충분해. 항상 얘기하지만 넓은 쪽을 먼저 가져가면은 상대가 무리하게 들어온단 말이야. 그 돌을 공격하면은 훨씬 가져갈 수가 있어. 자, 자기 돌을 버릴 줄 알아야 돼. 그게 지금 이제 8단들의, 물론 다른 우리 학생 입장에서도 볼 때는 8단 된 것만 해도 너무나도 대단하고 꿈 같은 8단이긴 한데, 우리 또 두 학생들은 8단에서 일단 떨어지질 않아야 되잖아? 그치? 떨어지면 안 되니까 또 사부님 또 얘기한 거 요걸 이제 잘 좀 이치를 또 터득을 해야 됩니다. 자기 돌을 하나를 버릴 줄 알아줘야 돼. 자, 요런 모양에서 이제 상대 보세요. 원래 이거 살릴 수도 있지만 살리지 않고, 네, 손을 빼죠. 그러니까 저거는 정석이다 보니까 그냥 뭐 꼭 터득해서가 아니라 그냥 둔 건데, 어쨌든 저 돌은 좁은 지역이니까 버린다는 거예요. 자, 백도 일단 붙여나가고, 빵 때리면 주면 안 되는데, 자, 여기서는 자, 여기를 두는 거야. 이렇게 끼우는 거야. 자, 그러면은 자, 사부님의 100으로 둬볼 테니까 우리 2006 학생이 한번 흑으로 둬봐. 자, 어떻게 될까요? 자, 다음에 자, 한번 둬봐라. 흑이 둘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어떻게 되지? 자, 여러분들 일단은 요거부터 볼게요. 자, 단수를 치면, 네, 끊고, 자, 따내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자, 여기서 흑의 백의 다음의 수는 이으면은 흑이 살 수가 없습니다. 자, 요거는 그래서 안 되고, 자, 여기서 단수 쳤을 때가 어려운 거야. 자, 단수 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 항상 이 바둑 좀 어려운 게 있는데, <laughs> 버려야 되는 돌이 있고 버리지 않아야 되는 돌이 있습니다. 버려야 되는 돌이 있고 버리면 안 되는 돌이 있습니다. 자, 지금 백이 흑이 단수를 쳤는데 저 돌은 버려야 되는 돌일까요? 버리면 안 되는 돌일까요? 자, 저 돌은 버리면 안 되는 돌이에요. 자, 그러니까 나와야 돼. 그러면 이게 있고 넘어가고 또 있게 되는데, 자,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겠어요? 자, 백의 다음 수는 어디가 될까요? 자, 다음 수는 <laughs> 네. 네. 자, 이게 여기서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실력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네. 정답이 나왔습니다. 정답은 여기에요, 여기. 자, 이거 누가 뒀나? 어느 분이 두셨어요? 비키니님이 두셨나? <laughs> 네. 참, 0302님 안녕하세요. 네, 비키님도, 아이고, 금요일날, 예, 공부하러 오셨네.
자, 여기 있는 게 왜 정수일까요? 다른 데 두는 거는 이걸 끊으면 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단수 치면은 축으로 잡히니까. 자, 그래서 제가, 자, 우리 여기 위에 써있죠? 수비의 순서, 약점, 약한 돌, 집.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게 이제 안 보이니까 문제가 되긴 해. 자, 빵따냄을 안 준 건 좋은데 이건 이제 처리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백이, 예, 좀 불리한 싸움이 되는 겁니다. 자, 끊고, 자, 단수 치는 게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나가. 이거는 백이 단수 치는 게 안 되지. 그러니까 돌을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희한하게 고단자들일수록 돌을 못 버려. 더 잘 버릴 거죠? 돌을 못 버려요. 왜 그러냐? 항상 잡아먹기만 하지 자기 돌 잡힌 적이 없거든요. 옛날 때는 그렇게 돌이 잘 잡혔는데 자기가 이제 하수 때 생각을 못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느 순간 잡는 게 너무나 당연하고 익숙하다 생각을 하니까, 예, 이렇게 버리는 게 그렇게 어려워져요. 참 묘해요. 네. 자, 어쨌든 여기서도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버렸으면은 이게 나와야 되는데 또 얻어맞고, 네, 이렇게 이런 정도 이제 하면은 백이 손쉽게, 네, 우세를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요거 하나만 볼게요. 호구 치게 되면은 저쪽을, 변 쪽을 지키긴 지켜야 돼. 자, 어떻게 둬야 될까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는데, 웬만하면 이제 타이젬으로 들어오셔서 요렇게 이제 해보시는 게 좋아요. 네, 자기가 항상 손을 써야지 기억이 더 잘 된다고 하죠. 네. 그리고 이게 뭔가 자꾸 이게 눌러봐야지 이게 또 자기가 공들인 게 있어서 더 기억이 많이 납니다. 자, 이거 막은 A로 막는 거를 누구나 떠올리게 되죠. A로 막는 걸. 그런데 이렇게 두면 자동으로 어쨌든 내 모양에 끊길 약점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게 이제 한번 생각해 보고 두시면은 굳이 이제 막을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두시는 게 전형적인 이제 하수의 자충수예요. 예. 돌이 붙다가 스스로 얻어맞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해보시라고 하거나 문제를 낼 때 대부분 너무나 뻔한 자리예요. 뭐 이런 걸 문제를 내 그렇잖아요. 그런 게 어려운 데서는 문제를 내도 푸는 사람도 없습니다. 어렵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자주 나오는 거, 이 자주 나오는 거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바둑 두실 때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그 호구 자리를 이렇게 상대에게 얻어맞으면 나쁘다 그러잖아요. 내가 호구 자리 둘 땐 좋고요. <coughs> 그래서 하나 이렇게 빼시는 게 요령입니다. 요런 게 고급 행마예요. 막 화려하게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이게 고급 행마가 아니라 이렇게 눈에는 잘 안 띄지만 붙지 않고 뒤로 빼는 게 요게 고급 행마입니다.